안녕하십니까, 쪽쪽부동산입니다. 김포 검단 쪽이 특히 검단이 미분양이 계속되고 있죠. 그래서 포기할 지역인지 아니면 가지고 있어야 될 지역인지 좀 알아봤습니다. 일단 검단 신도시가 좀 기대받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이천십오 년, 십육 년만 해도 이제 택지지구로 지정되고 이제 오랫동안 계획 세워서 이제 분양하리라는 기다림 끝에 열매를 맺는, 그래서 서울 인접한 신도시로 거듭나리라 라는 믿음이 있었죠. 하지만 이제 뚜껑을 열어보니까 사정은 달랐는데 검단 파라곤이나 뭐 대방 노블랜드 같은 것들 줄줄이 미분양 사태가 나게 되면서 이제 지난 삼월에는 국토부에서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이제 지정까지 된 상황이죠. 그래서 더 여기는 사면 안 된다라는 믿음이 좀 굳건하게 자비, 자리를 잡았는데, 뭐 미분양 이후로는 뭐 기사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지하철과의 애매한 거리나 교통 문제가 제일 크고요. 인천 이 호선 이런 건 마저 단지의 중앙이 아니라 거의 끝에 걸쳐 있기 때문에 서울과의 접근성이 현저히 떨어진 사유 때문에 아마 삼억 중반에서 오억까지 가는 분양 가격은 사람들이 굉장히 비싸다라고 해서 마음을 끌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분양 결과를 보시게 되면 검단 이제 센트럴 푸르지오 같은 경우가 이월에 분양을 했는데 이제 전용 면적 칠십오 제곱미터가 삼억 삼천부터 시작을 했죠. 일 층이 삼억 삼천부터 시작을 해서 백오 제곱미터가 고층이 오억까지 지금 좀 가격을 분양을 했었고, 예, 역시 사람들은 요게 오억은 비싸다라고 해서 외면을 합니다. 그래서 저 결과를 보시면 이제 전체 평형이 이제 평균 경쟁률이 일을 겨우 넘어서 일 점 영사를 찍었지만 이제 백오 제곱미터를 보시게 되면은 대량 미분양이 나게 되죠. 그래서 그 분양 물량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의 청약 신청만 있어서 이거 뭐 일 순위나 이 순위 다 백이십삼, 이백사십육 가구가 미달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더욱 비참한 사실은 올해 이제 이 이월에 검단 센트럴 푸르지오 이제 분양 참패를 반면교사 삼아서 검단 파라곤이 오월에 분양을 했어요. 근데 분양 시에 이제 좀 낮췄어요. 앞에 결과가 안 좋으니까. 그래서 천만 원에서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좀 분양가를 책정했음에도 이제 팔백칠십사 가구를 모집을 했는데 이백육십사 명만이 지원을 하면서 육백십 가구나 이제 미달이 나게 되었습니다. 더 미달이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아마 시행사에서 특가로 뭐 물량을 풀 지경에 이르렀죠. 그래서 그러면 검단은 여기까지 보신다라고 하면은 교통이 좋아질 계획이 없기 때문에 포기를 해야 되는 게 맞죠. 맞는데 일단은 검단의 위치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 그 서울과 접근성 측면에서도 위치가 확실히 애매하죠. 그 그림에서 보시듯이 이제 서울, 요 빨간색이 서울 경계인데 서울 강서구에 비하면 당연히 입지가 안 좋고 구 호선이 돼 있으니까 여긴. 그리고 최근 발표한 계양대장 삼기 신도시에 비해서도 거리가 멉니다. 입지가 떨어지죠. 그리고 앞으로도 분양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싸늘하게 반응을 함에도 불구하고 청약 결과에 대해서 뭐 예, 검단 예미지 같이 천이백 가구 이런 거 같이 줄줄이 내년에도 분양 예정의 아파트가 적잖게 남아 있어서 미분양 문제는 더 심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강 건너 또 고양에 또 이제 삼기 신도시가 또 있죠. 이쪽에도 또 삼기 신도시가 있기 때문에 창릉이, 그래서 여기 입지가 좋은 지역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검단이 이제 또 당분간 교통이 좋아질 계획이 또 없어요. 그래서 인천시장께서 이천이십일 년 발표하는 오 차 광역교통계획이나 그런 데에서 오 호선이나 구 호선 검단 연장을 몇 차례 뭐 주장을 했는데 비용 대비 편익, 예타 저희 하잖아요. 도, 대규모 도시공사 이제 도시개발에 대해서 하면 비용이 적정한지 예타를 해서 편익을 따지게 되는데 그 편익이 일이 안 되죠. 일이 안 되는 걸로 제가 좀 확인을 해서, 그래서 어렵고, 그리고 설령 된다고 해도 예타를 통과해서 기본계획, 실시설계, 착공 등 생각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작업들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당장 올해 팔월부터 개통되는 김포 경전철에 약간 좀 기대를 걸어볼 만한데요. 김포 경전철은 이제 그림에서 보시듯이 김포 한강 신도시 이쪽을 관통하는 그 노선이고, 김포공항 구 호선하고 좀 직결로 연결이 돼요, 이쪽하고. 그래서 서울과의 접근성을 대폭 향상시켜주는 노선입니다. 그래서 김포 한강 신도시 입주민들이 얼마나 기다렸는지 김포 골드라인이라고 이름 붙이고 김포를 금포라고 부르기도 하는 등 이제 김포를 살릴 노선으로 여겨지는데, 원래 팔 호 개통 예정이었는데 그 좀 노선 그 운행상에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시, 시운행하는데. 그래서 조금 밀려서 한 하반기 한 시월 정도 예상이 되는데 사 분기 때 좀 이제 개통을 할 것 같고요. 근데 이 김포 생명선이 검단하고도 약간 연관성이 있습니다. 검단하고 멀다라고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좀 먼저 알아볼게요. 일단 김포 경전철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김포시청역하고 이제 풍무역인데, 김포 경전철하고 검단과의 거리를 보면 이제 최근 오월에 분양 참패한 검단 파라곤 기준으로 거리가 김포시청역하고는 이제 일 점 팔 킬로미터이고 풍무역하고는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예요. 그래서 도보로는 이십, 삼십 분 정도 거리니까 멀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마을버스로는 오 분 미만이고 자전거로는 한 육, 칠 분 정도 거리입니다. 물론 걸어서 가기에 멀기 때문에 불편하겠죠. 하지만 이제 부-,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와의 가격 차이를 보시면 좀 마음이 달라지실 수 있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듯이 이제 이천십팔 년 입주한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는 풍무역 개통 기대감이 좀 반영돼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오 점 삼억 정도 지금 시세가 형성이 돼 있고요. 근데 검단 파라곤 같은 경우에는 더 신축이죠. 이제 분양하니까 삼 년 뒤에 입주할 건데, 그래서 어, 동일 평형의 분양가가 이제 삼 점 오억이었어요. 삼 점 오억이라서 일 점 팔억이나 지금 차이가 난다라는 거. 그리고 미분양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피가 붙은 물건이 나온다고 예상이 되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거보다 더 낮아져서 삼억에서 아니면 이억 후반대의 물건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요 정도 가격대라고 한다면 가성비 대비해서 좀 나쁘지 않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역하고 가장 먼 단지, 가장 먼 동을 기준으로 검단 파라곤 아파트와의 거리 차이는 일 킬로미터 정도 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거리 차이에 이억에서 이억 오천 정도 매매 가격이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거의 반가격이죠. 반가격 정도 매매 가격 차이가 난다라고 하면 실거주 하시면서 추 검단 미분양 위기가 지나가고 김포 골드라인 활용한 사람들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신축인 검단 아파트 지역이 가성비 측면에서 수요가 살아나지 않을까 좀 예측이 됩니다. 철저하게 가성비 측면이요. 입지 측면에서 좋아서 살아나는 게 아니라 싸니까 약간 회복을 한다. 그렇게 좀 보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말씀드린 사항 외에도 이제 김포 검단 전체 일자리 호재가 하나가 더 있는데 가성비 말고 좀 추가 희망적인 사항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기 신도시 비알티와 이제 한강 시네마 폴리스인데요. 검단 밑으로 이제 삼 기 신도시인 계양 신도시가 들어올 때 예정되어 있는 교통대책이 비알티가 대표적인데, 이게 지금 김포공항 쪽으로 이어지게 돼 있는데요. 비용 측면의 효율성 때문에 이제 공사가 빨리 추진이 될 거고, 검단까지 연장이 되지 않더라도 인접 위치에 노선이 생겨서 좀 간접적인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기대할 만한 게 그림 위치에 이렇게 표시를 해 두었듯이 김포시청 근처에 들어설 예정인 김포한강 시네마폴리스입니다. 그래서 사업 규모 같은 경우가 일조 정도고, 일반 산업단지로 이제 상암, 상암동 디지털 미디어 시티와 유사하게 방송 영화 관련 기업들의 입주를 추진할 계획에 있는데요. 그래서 요거를 추진을 하면서 풍곡 아이씨까지 신설을 해서 산업단지의 진입도로를 이렇게 공사를 할 거라는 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좋아지리라 기대가 되고요. 이천이십이 년 완공 목표인데 계획 지켜서 도시개발 사업이 계획 지켜서 완공되는 거 저는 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한 이천이십삼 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기업들이 입주하게 되면 당연히 주변 아파트들에는 호재로 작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 가성비 갖추고 있는 검단 아파트에는 뭐 나쁘지 않은 호재로 작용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자라고 하면 저는 이제 가치에 대한 걸 좀 정확히 평가해서 매수든 매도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가치라는 게 이제 가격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효용성이 있냐 이거겠죠. 그래서 검단이 뭐 입지적으로 좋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검단에 이십 년, 삼십 년 살면서 아파트 가격이 서울 아파트 주요 지역, 마용성이나 강남 삼 구 같이 그런 지역에 올라가는 퍼센트만큼 오르길 기대하는 거는 바보 같은 짓이죠. 그렇게 바보 같은 짓은 없는데, 하지만 요새같이 이제 매수 수요자분들이 깐깐하게 보는 시장에서는 검단이 입지가 안 좋기 때문에 입지의 가치보다 일시적으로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되고, 그때 이제 저렴하게 구입, 구입하셨다가 원래의 가격을 되찾으시면 파시는 것이 좀 현명한 대처 방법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검단은 이게 이제 사 차 아니라 오 차 아마 이제 이천사십 년까지 오 차 국토 종합계획을 이제 수립을 할 건데 이천이십일 년에 그때에도 오 호선, 구 호선 편익 비용이 낮기 때문에 반영 가능성도 굉장히 낮아요. 기대는 되지만 연장 반영이. 그래서 직접적인 교통수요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그 투자자분들은 미분양에 따른 마이너스 피 형성 정도를 보시고 저점에 매수하셔야 하기 때문에 그 타이밍 잡기의 어려움의 이유로 장기 실거주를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추천드리지는 않고 가성비를 고려한 단기 실거주 목적 및 투자 용도로 검토하신다면 이제 김포 한강 신도시와 인접한 단지 위주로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검단은 당분간 하락은 좀 불가피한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영원히 하락할 지역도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시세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판단할 줄 아셔야 하고, 여기는 특히 진짜 망할 지역은 아파트 주변에 아무런 얘기가 없어요. 아예 관심 자체가 없는데, 검단은 지금 관심을 가졌다가 예, 예상 밖에 뭐 좀 이제 기대만큼 좋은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실망감 때문에 이제 미분양이 속출하고 있는데, 그 김포에 형성되는 그 시세를 보고 좀 가성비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게 되면 이제 이제 가격도 조금의 반등을 할 날이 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바-, 방송을 마치겠고요. 쪽쪽부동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